사람은 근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만물과 달리 사람은 영원 불멸의 존재입니다. 영원히 멸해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존재하는 그런 존재로 지음받은 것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범죄한 이후로 사망이 왔고 정령 죽으리라는 그대로 사람은 누구든지 다 죽게 되어 있고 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 사망의 원인이 되는 그 죄를 예수님이 대신 속하여 주심으로 사망에서 생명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세상에서 사는 것은 그 잠깐 살고 갑니다. 좀 많이 산 사람은 천 년 가까이를 잠깐 살았고 또 오늘날은 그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백 년 정도를 잠깐 살다고 갑니다. 그러나 이 사는 것 너머에서는 다시 죽고 다시 사는 부활의 세계가 있고 부활 후의 심판 너머 영원 무궁한 그 세계가 우리에게 펼쳐지게 됩니다. 이런데 사람들이 마귀의 미혹을 받아가지고 당장 육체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사는, 그것도 잠깐 그저 백 년 안짝으로 사는 이 세계만 보고 이것만 전부인 줄 알고 어떻게 하면 잘 살까 하는 사는 것만 생각해서 잘 살 준비만 하도록 만든 것이 이것이 마귀가 미혹한 미혹입니다. 이래가지고 죽음 넘어 부활 넘어 영원한 그 세계를 전혀 준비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미혹을 받아가지고 영혼을 실패하게 되는 것이 인생들입니다. 이래가지고 오늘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저 하루하루 이 세상을 사는 이것으로 끝인 줄 알고 하루살이처럼 그렇게 세월을 허비하고 사는 것이 인생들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사는 이 삶의 귀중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이 사는 것을 잘 살까, 건강하게, 부유하게, 남 못지않게, 남 위에 더 크게, 더 많이, 더 강하게, 더 높이 사느냐 하는 여기에 삶의 가치나 귀중성이 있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세상 삶의 귀중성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 넘어 그 부활 후 그 세계를 소망하고 그 부활 후 그 세계를 준비하는 거기에 세상 삶의 귀중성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활 소망, 부활 준비의 이 삶이 아닌 그런 삶을 세상에서 어떻게 크게 강하게 높게 어, 성공을 했다 할지라도 그는 전혀 가치 없는 삶을 사는 것이고 가장 비참한 삶을 산 것이고 영혼을 실패한 자의 삶이 되고 맙니다. 이러기 때문에 사람은 세상을 살면서 늘 생각하고 인식하고 살아야 될 것은 사는 것이 있고 곧 죽는 것이 있고 죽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인생은 다 부활하게 되고 부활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서 그 심판을 받아가지고 영원한 보응을 받되 영생의 천국을 차지하느냐 아니면 영원한 멸망의 지옥의 보응을 받느냐 하는 이런 영원한 문제가 있다. 그러니 세상에서 살 준비도 필요하지만 그 살 준비는 죽음 준비가 되도록 살 준비하고 부활 준비가 되도록 살 준비하고 심판 준비가 되도록 살 준비하고 영원한 영생의 그 보응을 받을 수 있는 이 준비로 살 준비하는 이것이 참된 지혜라 하는 이것을 생각해서 인생의 다섯 가지 생애 단계를 늘 생각하며 연결해서 그와 관련해가지고 오늘을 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사는 것, 죽는 것, 부활, 심판, 영원 보응, 이 다섯 가지를 늘 연결시켜서 하나로 두고 오늘을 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오늘 하루가 죽음 넘어, 부활 넘어, 심판 넘어 영원 무궁까지를 연결시켜서 하나 되어서 사니 우리 모든 삶이 실패하지 아니하고 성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사는 그 생에는 그저 부활이 있다. 어떤 부활할 것인가? 이걸 소망하며 준비하는 생애로 사는 것이 오늘 우리 생애의 삶입니다. 준비라고 하는 것은 준비는 항상 힘든 것입니다. 준비하는 동안에는 아무 무슨 대가가 없고 결과가 없습니다. 준비 동안에는 결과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를 아무 결과 없는 준비를 끝없이 계속하는 것은 소망이 있는 자에게는, 소망이 확고한 자에게는 그 준비가 괴롭지 아니하고 지루하지 아니하고 짜증스럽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그 준비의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이 소망, 부활에 대한 이 소망이 확고하게 되면 이 부활을 위한 준비의 삶이 힘들지 아니합니다. 가을에 좋은 그 결실의 소망을 가진 농부는 일 년 내내 준비하고 봄에, 여름에 그 추수할 때까지의 온갖 수고와 온갖 투자, 온갖 힘듦을 조금도 지루해하지 아니하고 힘들어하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추수의 소망이 확고하기 때문입니다. 그 추수의 소망이 크면 클수록 더 수고하고 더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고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을 확고하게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오늘을 준비의 삶으로 사는 자가 됩니다. 자, 부활은 그저 부활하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심판, 공심판을 통과해가지고 다 천국 가게 됐으니까 그것으로 끝이냐? 아, 생명 부활을 받았으니까 됐느냐? 아니, 생명 부활 받은 그 너머에 또 생명의 세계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보면 부활의 형체는 다 같으나 부활의 그 영광이 다르고 또 부활 후에 각자마다의 상급이 다 다르다. 이 부활 후에 그 세계가 차이가 사람마다 심히 많은 것을 성경은 똑똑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이 뭐 개, 돼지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자체만 해도 이것만 해도 참 가치 있고 참 감사할 일이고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차이가 있는 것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가난하고 부자, 부유하고 또 높고 낮고 유식하고 무식하고 병들고 또 건강하고 아주 뛰어난 재능이 있고 재능이 없고 또 높고 낮고 강하고 약하고 이런 차이로 인해 가지고 인생들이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뭐 존재와 다른 그런 희노애락을 더 깊이 더 강하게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와 더 비교할 수도 없이 더 크게 부활 후 영원무궁한 그 세계에 높고 낮음의 차이가, 영광되고 수치스러운 그 차이가, 그 칭찬의 차이가, 또 상급의 차이가, 그 권능의 차이가, 권위의 차이가 이 세상에서의 사람과의 차이보다도 참 무한하다고 할 만큼 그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을 소망하되 그저 부활하면 된다는 소망이 아니라 어떤 부활을 소망할까? 그래서 소망할 때 이 소망이 확고해야 준비가 더 철저하고 그 준비가 더 기쁨으로 잘할 것입니다. 자, 어떤 부활을 소망할까? 성경에 보니까 더 좋은 부활이 있다. 영광의 차이가 있는 이 더 큰 영광의 부활이 있다. 상급의 차이가 있는 더 큰 상급의 부활 차이가 있다. 더 좋은 부활, 영광의 부활, 이 상급의 부활이 있더라. 이걸 성경에서 똑똑히 말씀하고 있으니까 이걸 바라보고 이걸 소망하며 오늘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해도 공부하는 그 준비를 이 공부 후에 시험이 있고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것만큼 앞으로 미래가 창창하게 보장되는 그런 미래가 준비되어 있다 하는 이 소망이 더 남보다 더 뛰어나고 더 권위 있고 더 앞으로의 미래가 다 보장될 수 있는 이런 소망을 확고하게 가진 사람이라면 준비하는 그 준비가 힘들고 어렵지만은 감당하고 견디고 이기고 잘 준비에 성공하는 자가 되어서 준비 성공자가 돼가지고 결과의 성공을 얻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오늘 부활의 소망, 더 좋은 부활, 영광의 부활, 이 상급의 부활, 이 부활을 소망하면서 오늘 우리가 준비의 성공자가 다 되어야 됩니다. 준비의 성공자. 자, 어떻게 준비하면 더 좋은 부활, 영광의 부활, 이 상급의 부활을 준비하는 것이 되는가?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해서 선한 일을 행한 자가 되어서 이 부활을 준비하라. 선한 일을 행한다는 말은 무엇이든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 하나님 위해서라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위하는 것일까? 늘 하나님 중심, 하나님 위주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순종하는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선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의 영원한 그 부활을 더 좋은 부활로, 영광의 부활로, 상급의 부활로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된다, 그 말입니다. 또 하나는 요한복음 로마서 육 장 오 절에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죽으심에 연합한 자가 되면 주의 부활에 연합한 자가 될 것이다. 예수님의 그 부활은, 부활 후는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위임받았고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존재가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주라 시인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전부를 다 상속받아서 영원 무궁토록 영계와 우주를 다스리는 자, 그런 부활 후 영광을 얻은 것이 예수님의 그 인성입니다. 예수님과 꼭 같은 인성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인성 같은, 인성과 같은 그런 참 더 좋은 영광의 그런 부활을 우리가 준비할까? 예수님처럼 죽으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처럼 죽는 자에게 예수님처럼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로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죄를 멸해서 죄와 사망과 마귀로부터 우리를 건지기 위해서 주님이 죽으셨고, 또 우리에게 없는 이 의를 건설하기 위해서 우리를 죄 없이 살고 순종으로 살고 하나님 모시고 확신자로 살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의를 건설하려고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들도 우리의 모든 삶이 예수님처럼 내 삶에서 이 죄를 멸함으로 죄와 마귀와 사망의 종된 데서 완전히 해방된 이런 삶을 살고, 이런 죄 없이 의롭게 하나님 모시고 사는 이런 의의 건설자로 사는 여기에 죽기까지 힘쓰는 것이 주의 죽으심에 연합하는 삶이 되고 주의 영광의 부활에 연합한 자가 되는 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날마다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오늘 내가 뭘 죽였나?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하나님 뭘 죽일까요? 뭘 죽이라고 어떤 현실을 나 죽일 현실을 주시겠습니까? 죽일 현실이 왔을 때 뭘 죽일지를 바로 알게 해주시고, 그 죽는 것이 두려워서 또 죄와 타협하고 의를 버리는 이런 자가 되지 아니하고, 죄를 멸하고 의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무엇이라도 내가 죽는 이 일을 기쁘게 죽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옵소서. 이래가지고 자기 자존심, 자기 뭐 욕심, 자기 소원, 자기 형편 사정 전부 죽이라 할 땐 당장 죽여. 아, 죽일 기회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 죽일 기회가 곧 무슨 기회입니까? 죽일 기회를 주신 것이 곧 무슨 기회를 주신 것입니까? 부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더 좋은 부활의 기회를 주신 것이고, 죽일 기회가 더 좋은 부활의 기회요. 죽일 기회가 영광의 부활의 기회요. 죽일 기회가 상급의 부활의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이걸 보고 아, 더 좋은 영광의 상급의 이 부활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려고 죽을 기회를 주셨구나. 이렇게 하면 죽는 것이 기쁘고 담대하고 즐거울 것입니다. 근데 그 기회를 또 죽으라 하네. 내 형편이 어떤 형편인지도 모르고 그 형편 사정 상관없이 또 뭘 하라 그러네. 이래가지고만 짜증을 부리고 원망하고 대적하고 참 어리석고 안타까운 사람입니다. 죽으라고 말하는 것은 부활시키기 위해서 죽으라는 것인데, 이 부활을 보장해주는 그런 기회를 준 것인데 이때 죽이지 못하고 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뭐 이유가 많습니다. 그 이유가 참 안타까운 이유, 비참한 이유입니다. 그런 이유에 가로막혀서 일생을 죽음의 종노릇을 하는, 죄의 종노릇을 하는, 마귀의 종노릇을 하는 그런 자가 있다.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기쁘이 받아야 됩니다. 아, 또 죽을 기회를 주셨습니까? 또 부활의 기회를 주셨습니까? 또 더 좋은 부활을, 또 영광의 부활을, 또 상급의 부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주님이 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죽겠습니다. 탁 죽이는, 죽이는 전공자, 죽이는 전공자, 죽이는 성공자, 죽는 성공을 잘하면 부활 성공을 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현실마다 내게 죽이고 살릴 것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죽여야만 다시 사는 것입니다. 안 죽고 다시 사는 법은 없습니다. 죽고 부활하고 죽고 부활하고 끊임없이 죽고 부활하는 그 기회가 매일매일 현실마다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은혜 선물이 온 것입니다. 죽을 수 있는 기회가. 죽는다고 하는 것이 정말 죽을 듯이 고통스러울 수 있고 참 곤란할 수 있고 낭패스러울 수 있고 꼭 이렇게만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은 그때마다 생각해야 됩니다. 소망, 부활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부활되는 그 소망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아, 이게 바로 부활의 기회로구나. 더 좋은 부활의 기회요. 더 영광스러운 부활의 기회요. 더 큰 상급의 부활의 기회를 주구나. 이 소망을 끝내 붙들 때에 그 죽을 때, 죽는 그 현실에서 담대히 죽을 수 있고 기쁨으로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어, 다니엘처럼 감사하며 사자굴로 들어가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담대히 담대히 하나님께서 능히 왕과 이 불에서 나를 건져내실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결단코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 그리고 담대히 불 속으로 들어갑니다. 죽음 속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담대히 그렇게 죽음을, 죽을 기회를 놓치지 않는 자, 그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장하시고 약속하신 이 부활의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에, 죽는 그 일을 담대히 감사와 기쁨으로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잘 죽어야 됩니다. 모든 인생의 삶은 부활 소망, 부활 준비를 하는 그 삶은 다 죽는 삶입니다. 잘 죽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동안에만 죽일 것을 죽일 수 있고 살릴 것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하늘나라 가게 되면 세상에서 살려놓은 이것이 영원히 자라는 것, 영원히 자라는 것. 그러니까 생명의 터, 생명의 씨앗을, 종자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영생의 종자를 세상에서 준비합니다. 하늘나라에서는 다시 새로운 종자를 우리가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런 기회는 없고 세상에서 만들어진 영생의 종자가 영원히 자랍니다. 영원히 자랍니다. 영원히 자라기 때문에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쁘고 내일보다 모레가 더 기쁘고 가면 갈수록 더 큰 기쁨의 세계를 만나는 것이 영생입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그런 것이고 영멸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고통스럽고 내일보다 모레가 더 고통스럽고 갈수록 더 고통스러워 절망적인 자, 그런 곳이 영멸의 지옥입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갈수록 갈수록 더 영광스럽고 존귀해지고 기쁘고 더 큰 환영이 있고 더, 더 권위스러워지고 자, 그렇게 자꾸 더 좋아지는 것이 영생입니다. 영원히. 그것은 그 종자는 세상에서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죽음으로 부활의 종자를 만든 것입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죽는다는 가치가 얼마나 큰 가치인가, 죽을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이요 선물인가.
자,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래서 오늘 내가 하루를 결산하면서, 자, 오늘 내가 얼마나 죽었나, 몇 번이나 죽었나, 뭘 내가 죽지 못했는가, 하루를 결산할 때 이것으로 계산해가지고 자기의 수입과 또 손해를 따져봐야 됩니다. 죽지 못한 거 회개하고, 또 잘 죽었던 것은 감사하고, 그리고 또 내일 또 잘 죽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며 또 결단하고, 이리 하루를 마감하고 또 하루 시작할 때 하나님 오늘도 잘 죽게 해주옵소서. 자, 오늘도 주일날 오랜만에 일주일 만에 교인들 만나고 이런저런 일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세상에서 일하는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 이거 하다가는 딱 실패합니다. 딱 실패합니다. 오늘도 일하는 가운데, 주의 일을 하는 가운데 어떻게 날 잘 죽일까? 뭘 죽이라고 하나님 깨닫게 해주실까? 죽지 못하고 살아가지고 왁 나와버리고 난다면은 참 후회가 큽니다. 그게 왁 밖으로 나오기 전에 내 속에서 아, 요놈이구나, 요놈이 원수로구나, 요거 죽이라 하시는구나. 밖으로 나오기 전에 내 속에서 깨달아가지고 딱 죽여서 죽여서 그거 죽이고 나니까 당장에 부활의 역사가 나옵니다. 그놈 죽이니까, 교만을 죽이니까 겸손이 살아나오지. 미움을 죽이니까 사랑이 살아나오지. 무자비를 죽이니까 자비와 긍휼이 살아서 나오지. 자, 이런 역사가 나와가지고 자기라는 사람이 자꾸 자꾸 세상에서도 살아난 부활된 그런 인격의 행위의 사람으로 자꾸 성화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뭘 죽일까요, 하나님? 죽일 기회 왔을 때 그걸 죽일 기회인지도 모르고 뭘 죽일지도 모르고 또 죽여야 될 것이 살아서 펄펄 뛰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미리 깨달아서 오늘 딱 죽일 것은 미리 알아가지고 그 죽일 것이 살아나오지 않도록 하나님 저를 지켜주옵소서. 깨어있게 해주시옵소서. 실수하지 않게 해주옵소서. 자꾸 기도하고 그래가지고 오늘 잘 죽읍시다. 그래서 다 싹 다 살려내는 부활의 결실들이 많도록 그렇게 우리가 소원하고 기도하고 힘쓰도록 합시다. 자유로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